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현재 피스네트워크 6% 정도 빠지고 있는 모습이죠. 제가 이거 어저께 영상에서 뭐라 그랬죠? 절대 상장할 때는 따라 들어가지 말고 일단은 눌림목을 기다리셔라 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상장하는 애들은요, 여러분 고점을 우리가 맞출 수가 없어요. 이 고점 맞추는 건 도박입니다. 언제 우리가 윗꼬리에 콱 물려버릴지 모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눌림목 기다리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눌림목 짚어드린다 그랬죠. 자, 지금 어느 정도 눌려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어제에 이어서 오늘 시장에서는 6% 정도 빠지고 있는데, 자, 제가 업비트 상장된 이런 상장 초기 코인들은 어떤 무빙을 가져가는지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간중간 우리가 눌릴 때만 잘 잡으면 크게 수익 낼 수 있다 그랬죠. 과거의 사례들까지 보여드렸었습니다. 뭐 아스타도 그렇고 미나, 크레딧코인 다 마찬가지인 행보를 보였는데, 자, 이번에도 피스 네트워크가 그 행보를 따라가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좋은 점은 뭐가 있냐면, 자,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이 미쳤다. 지금 비트코인이 8,200만 원을 가뿐히 넘어선 모습이다. 진짜 제가 말한 대로 되죠. 제가 지난주에 뭐라 그랬죠? 이거 전고점 제가 무조건 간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전고점까지 이미 와줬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뭐 해야 돼? 이제는 올라갈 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제가 비트코인이 이렇게 독주를 하게 되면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상대적으로 뿜뿜할 수 없다 그랬죠. 비트코인의 독주가 살짝은 꺾여야 돼요. 완전히 하락한다라는 소리가 아니라 독주, 이 질주가 살짝 꺾였을 때 알트들이 미쳐 날뛸 수 있는데, 사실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이 썸씽이라는 코인이 상폐 빔을 맞으면서 급등을 해주고 있고, 비트코인 역시 미쳐 날뛰기 때문에 피스 네트워크가 제대로 어떤 힘을 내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제 상장한 코인치고 선방을 상당히 해주고 있고 윗꼬리 자체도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짧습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부터 이거 분할로 매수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일단은 선발대로 한번 사봤어요. 제가 체인링크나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가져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사실 이 두 코인 어느 정도 퍼포먼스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제 슬슬 매도각 잡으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피스 네트워크 일단은 소액 진입해봤습니다. 소액 진입한 이유는 뭐냐면은 선발대로 한번 나서야지 어느 정도의 행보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일단은 한 500만 원어치 정도 매수를 해놓은 상황이고요. 저는 이거 여기서 끝이 아닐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1차 매수 정도 진행을 했고 조금 더 기다리고 있어요. 왜 오늘 제가 매수를 진행을 했냐면, 일단 지금 시장 상황 대비해서 상장한 이 피스 네트워크가 상당히 잘 받쳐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비트코인의 독주가 살짝 꺾였을 때 최근에 세력들이 거하게 들어와준 이 피스 네트워크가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진입한 점 말씀을 드리겠고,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시총 자체가 1.4조 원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피스 네트워크는 솔라나와 관련이 밀접합니다. 솔라나 블록체인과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솔라나, 이렇게 우직하게 걸어가는 솔라나의 행보와 같이 비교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 피스 네트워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우리가 솔라나에 대한 부분도 계속적으로 checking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피스 네트워크 자체를 그냥 단순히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신생한 코인이라고 생각하기보다도 솔라나 계열의 우직한 몸뚱아리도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코인, 그리고 지금 시장이 상당히 빵빵하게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단 매수를 진행했고, 제가 이거 세력 타점 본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이 피스 네트워크 저는 지금 2차 타점을 이미 결정해둔 상황입니다. 이 2차 타점이 왜 중요하냐면 제가 현재 얼마 지금 매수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보다 더 큰 비중을 가져갈 거예요. 따라서 2차 타점 노리면서 제가 매수하는 이 2차 타점에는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를 하고 좀 빠르게 따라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립니다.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지 제가 열심히 추적해서 완벽한 2차 세력 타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코인 시장을 정확하게 핸들링하는 건요, 결론적으로 세력들입니다. 이 세력들의 흔적을 쫓아갔을 때야말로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파악이 되는 부분이고, 따라서 결과값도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 빠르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노려보고 있는 피스네트워크 2차 타점에 무조건 들어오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 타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만 함께하고 싶은 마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를 띄워놓고 구독 인증 하나만 받겠습니다. 인증 어렵지 않고 저한테 네 글자로 피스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 아, 진짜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이 피스 타점 여러분들께 발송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미 1차 정도 매수를 해놓은 상황이지만 이 2차 타점에서는 비중을 조금 세게 탈 건데, 이 2차 타점은 제가 정말로 세력들에 대한 정보를 분석한 그런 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타율이 훨씬 더 높을 수 있어요. 이 타점은 010-2488-3215번으로 인증 남겨주신 분들께 전부 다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스 타점이라고 네 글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신규 상장한 이 피스 네트워크만 하면 조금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코인까지 하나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자, 이 코인 세력들이 한번 들어왔었던, 한번 해먹었었던 흔적이 있죠. 그래서 과거의 묵은 매물들을 이미 여러 차례 소화를 해줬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번 파동에서 이렇게 N자를 만들면서 다시 한번 전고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눌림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추세 자체 절대 깨지지 않았고 정확한 눌림 구간에서 세력들이 아직 잔존해 있는 그런 코인, 이제 대상승 초입 구간에 위치한 코인입니다. 이거 진짜 미친 듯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상승 초입이라고 네이밍을 해놨고 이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발송해드리면서 피스 네트워크와 같이 크게 수익 내보시기를 바랄게요. 저한테 피스 타점 4글자 보내주시면 2개가 갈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의 타점, 그리고 대상승 초입 코인의 종목명과 타점 2개가 발송될 거니까 쏠쏠하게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 비트코인 시장 너무나도 좋습니다. 머뭇거리실 때가 아니고요. 빠르게 빠르게 매매하시면서 비트코인 1억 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거, 그거 잡으셔야 될 타이밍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